대구 상락선원 선원장 혜문 스님의 시사칼럼 이어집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구 남구 봉덕동 상락선원장 비구 혜문입니다. 숨을 한번 크게 쉬면 운명이 달라진다는 말이 있듯이 세상 사람들이 화가 끝까지 났을 때 주위에서 담배를 권하며 심호흡을 하도록 유도하는 모습을 많이 보아왔습니다. 숨을 한번 크고 깊게 쉬고 나면 화난 마음이 현저히 가라앉습니다. 스스로 다스릴 수 없는 화가 잔뜩 난 마음이 곧 지옥이라고 했습니다. 이런 지옥 같은 마음을 내려놓는다는 의미를 부여하여 우리 불자들은 정초에 최절인아산하여 장량공덕림 하자는 산림기도를 봉행하는 기간을 갖습니다. 을사년을 맞이한 새해에는 자기가 잘났다는 태산 같은 아만을 꺾어버리고 빽빽하게 숲을 이룬 나무들과 같은 많은 공덕을 기르자는 뜻입니다. 모든 것은 마음에서 비롯된다는 일체유심조라는 말처럼 아만을 끊고 하심을 실천하여 같은 여건이라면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서 기쁘고 행복하게 할 것이며 부정적이라면 괴롭고 불행해지는 법입니다. 행복과 불행, 즐거움과 괴로움, 삶과 죽음, 세상 만사 모두 마음먹기에 따라 완전히 달라진다는 이야기가 아니겠습니까? 이런 산림기도 입재 봉행이 각 사찰마다 조금의 차이는 있겠지만 오늘 정월 대보름 동안거 해제일에 모두 회향하게 됩니다. 극락이나 지옥이 본래부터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십칠 세기쯤에 있었다는 일본의 백은 선사의 이야기가 이렇게 전해오는데, 어느 날 깊은 산중에 노승 백은 선사에게 칼을 찬 무사 사무라이가 찾아와서 대뜸 물었습니다. 여보시오, 당신은 수행이 깊은 사람이라 물어보겠소. 지옥이니 극락이니 하는 게 정말 있기나 한 것입니까? 그러자 선사는 태연하게 되묻습니다. 당신은 무엇을 하는 사람이요? 나는 천황폐하를 곁에서 시봉하고 호위하는 무사라오. 그러자 선사는 가소롭다는 듯이 웃으며 내 눈에 당신은 골목대장도 못할 것 같아 보이는데 천황폐하께서 그대를 쓸 일이 있기나 하겠소. 이렇게 치욕스럽게 무시당하는 말을 들은 무사는 격노하여 벌떡 일어나 허리에 찬 칼을 뽑아 백은 선사의 목에 겨누고 여차하면 목을 벨 기세를 보이자 조금의 동요도 없이 선사는 이렇게 말하였다고 합니다. 지금 그대에게 지옥의 문이 열렸소이다. 무사는 지옥이 어떤 상황인지 즉시 알아차렸고 선사는 무사인 나의 지위와 권세도 잘 알고 있었을 텐데 조금의 미동도 없이 자신의 의도대로 가르침의 방편을 쓰는데 감동하고 말았습니다.
무사는 즉시 검을 거두고 큰 절을 올리며 앞으로 스승으로 모시고 자주 찾아뵙고 가르침을 받고자 하오니 잘 거두어 받아주시기를 정중히 청하자 이 모습을 보고 백은선사는 한마디 던지기를 지금 그대에게 극락의 문이 열렸소이다 라고 했답니다. 참지 않고서는 살아갈 수 없다는 이 사바세계 남섬부주 해동 대한민국에는 요상한 인물들이 각자 파당을 지어 지금도 국민들을 어수선하게 하여 어지럽히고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도 왕의 자리를 포기하고 출가하여 인류의 위대한 스승이 되셨고, 과거 순치 황제도 번잡한 황궁을 떠나면서 출가시를 지었고, 근대의 고승 효봉스님도 판사의 지위를 내던지고 출가하셔서 진정한 행복은 정치적 지위와 재물에 있는 것이 아님을 보여주셨는데, 현재 날카로운 비수를 들고 서로 싸우기를 좋아하는 아수라계의 정재계 지도자가 모든 권력과 재산을 버리고 홀연히 출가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이가 없음은 현재 출가자들의 지도력이 부족해서가 아닐까요? 동안거 해제 이래 만행을 떠나는 출가자들이 순치황제 출가시를 다시 읽으며 자신의 출가 결심을 되돌아보기를 권해봅니다. 고맙습니다.